여러분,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우리가 죽으면 어디론가 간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은 하늘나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안 믿는 사람들은 하늘나라 대신에 좋은 곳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하늘나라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애통하는 사람들의 절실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장례식을 집례하는 목사님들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이들의 슬픔을 위로해주는 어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절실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생각하면서 믿는 사람들이라면 적어도 한 번쯤은 이 하늘나라에 대하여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선포하신 복음의 핵심도 바로 이 하늘나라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하늘나라는 종교적인 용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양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 이야기를 하려면 턱을 치켜 올려 하늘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높은 곳 어디인가 계시는 분이라는 관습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십 세기 후반부터는 우주인들이 로켓을 타고 다니면서 하늘을 들쑤셔 놓아 하나님이 계실 곳이 없어졌다고 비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죽으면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생각에서 아마 죽으면 하늘나라로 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상주하고 계시는 곳이 바로 하늘나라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면 하늘나라를 설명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제시한 몇 개의 비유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 비유들은 느닷없이 어느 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늘나라를 설명한 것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께 물었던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를 복음서를 기록하던 마태가 한 곳에 모아놓은 것이었을 것입니다. 하늘나라라고 하는 것도 보거나 들을 수 있거나 만질 수 있는 것이 아니면 냄새라도 맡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믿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바람이었습니다. 최소한 어디에 있는지라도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를 보아도 그게 어디에 있는 물건인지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의 궁금증은 점점 증폭을 하게 되고, 그래도 생각을 그치지 못하고 자꾸 계속하다 보니 결국은 천당과 지옥의 이야기가 나오고 너무 상세히 설명을 하려다 보니 연옥이라는 것을 만들어 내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는 면죄부라는 것까지 만들어졌고, 그게 도화선이 되어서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했던 것이 아닙니까? 나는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모아놓은 하늘나라의 비유를 읽을 때면 이 비유들은 우리들의 상상력을 시험해 보기에 충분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늘나라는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겨자씨와 같다면서 그 씨가 자라면 새들이 깃드는 숲을 만든다고 해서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하면 예수께서는 곧 이어서 하늘나라는 한 여인네가 밀가루 서말에 섞어놓은 효소와 같다고도 하십니다. 그러더니 숨 쉴 겨를도 주지 않고 하늘나라는 밭에 묻혀 있는 보물과 같다면서 하도 값진 것이어서 전 재산을 팔아서라도 사고 싶은 진주와 같다고 하십니다. 하늘나라의 설명이 이쯤 되면 아이큐가 백사십 정도가 안 되는 사람들은 혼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하늘나라는 여러 가지 물고기를 끌어올리는 그물과 같다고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라도 찾아서 생각을 좀 정리해 보려고 애를 써보지만 별 성과가 없습니다. 처음엔 그래도 생각을 조금만 깊이 한다면 알 것도 같다 희망을 가져보았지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아리송해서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해서 영 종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비유는 무엇이며 왜 예수께서는 하늘나라를 이야기하시면서 비유를 사용했던 것입니까? 비유는 듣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데 아주 좋은 것입니다. 비유는 서두름 없이 여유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아야 그 속에서 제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깊이 생각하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비유라는 것은 제값을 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싫어하는 이십일 세기의 현대인에게는 그 비유라고 하는 것이 제값을 발휘하지 못한다고도 이야기합니다.
한약방의 감초처럼 씹으면 씹을수록 감칠맛이 나는 것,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숨겨진 깊은 의미를 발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비유의 진가일 것입니다. 감초라는 물건은 말입니다. 한약을 지을 때 해독제로 어떤 탕제에나 들어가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참견하고 끼어드는 사람을 약방의 감초라고도 하지만 실상 이 감초라는 한약재는 씹으면 씹을수록 그 특유의 향과 단맛을 주는 그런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비유라고 하는 것은 연탄불에 구운 오징어 다리와 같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비유를 이야기하신 다음에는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는 말을 후렴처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어쩌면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은 들으라든지 아니면 인생을 심각하게 사는 사람은 들으라는 뜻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께로부터 이 비유를 직접 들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비유를 다 이해했을까요? 아니면 그저 한 반 정도만 이해했을까요? 그것도 아니었다면 그냥 이해하는 척 했을까요? 어떤 분들은 남 목사는 그게 왜 그리 궁금한 것이냐고 하실지 모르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하여 이적을 직접 보았고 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 다섯 가지 비유를 들어서 하늘나라를 설명하실 때 그들의 이해는 어느 정도였겠습니까? 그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천 년 후 그 비유를 전하여 듣는 우리는 이를 얼마나 이해할 수 있습니까? 이 다섯 개의 비유를 말하기 전에 들려주셨던 씨 뿌리는 자와 가라지의 비유는 그래도 예수께서 직접 해석을 해주셨으니 그렇다 치더라도 겨자씨의 비유와 누룩의 비유는 그럴 설명조차도 없습니다. 설명이 있었다면 이해가 훨씬 쉬웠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수학의 방정식처럼 A equals B, C equals D라고 설명을 한다면 그것보다 싱거운 것도 세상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늘나라의 설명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복잡해서 평생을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끝이 없을 것 같은 그런 것들입니다. 땅속에 감추어진 것, 밀가루와 섞어서 반죽이 된 것, 그물로 끌어올린 여러 종류의 물고기와 같은 것. 그러니 하늘나라는 찾는 것, 하늘나라는 찾아내는 것, 하늘나라는 키우는 것, 하늘나라는 잡는 것, 하늘나라는 작은 것에서 시작되는 것. 작은 것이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과 바꿀 만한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 내가 찾지만 결과적으로는 내가 발견되는 것.
복음서가 말하는 하늘나라는 그런 것 아니면 그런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따지고 보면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의 핵심도 내가 찾아 나서기는 하지만 결국은 내 스스로가 발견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하늘나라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드는 그런 곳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인지 어떤 성경학자는 예수께서는 이 하늘나라의 비유에서 하늘나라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늘나라를 맛보았을 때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설명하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밀가루가 부풀어 오르는 신비, 밭에서 생각하지도 않은 보물을 찾게 되는 기쁨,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의 시작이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늘나라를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는 죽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는 반드시 미래적인 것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주 작은 곳에서 시작되고 아주 보잘것없는 하찮은 곳에서 시작이 되고 처음에는 감지조차 어렵지만은 새들에게 보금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대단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파도에 밀리는 것처럼 내가 원해서가 아닌 그런 상태에서 그냥 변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나라를 죽어서 가는 미래 것에만 국한을 시킨다면 우리는 하늘나라를 영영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늘나라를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고 이해시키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하나가 아닌 여러 개의 비유를 사용하셨다지만 하늘나라가 무엇과 같은지를 정말로 알고 싶으면 하늘만 쳐다볼 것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하여 좀 더 생각하고 관심을 쏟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하늘나라의 비유도 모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만나게 되는 것들이 아닙니까? 세상에는 하찮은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많지만은 그들의 귀함을 발견할 수 있을 때 하늘나라는 거기에 숨겨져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숨겨진 귀한 것을 찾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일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전에 목회할 때에 우리 교회 교인들에게 시간이 있을 때마다 생각하며 믿자고 했습니다. 큰 믿음은 생각하는 믿음에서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따지지 않고 그냥 믿는 것이 큰 믿음이라고 여기던 시대는 이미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저녁 여덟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